주거자산 가치는 높이고 조합원 부담은 줄이는 트레스티지 압구정을 만나다. 한강에 직면하는 6호 조합 3개동 배치 계획으로 전 세대를 한강변에 남향 배치하여 자산 가치를 극대화할 뿐 아니라 입체적 레벨 계획으로 모든 세대가 막힘없는 순도 100% 한강뷰를 누리게 됩니다. 기능에서, 아름다움에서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최상위 하이엔드의 품격을 창조합니다. 전세대 고품격 프라이빗 한강뷰를 위한 랜드마크 타워 디자인은 트레스티지 압구정의 특별함과 가치를 증명합니다. 지상 6.5m 위 프라이빗한 단지 정원은 한강을 배경으로 12,000평 초대형 명품 정원을 품었습니다. 다채로운 자연과 함께하는 1.2km의 오로라웨이, 한강과 어우러진 세 가지 명품 경관을 연출하는 테라스 가든, 초자연의 멋을 담은 8개의 예술 정원은 명작의 감동을 재현합니다. 전 세대를 펜트하우스급 설계로 특화하고 최적의 평형 배분으로 세대별 공급 면적을 평균 4.9평 늘리고 전세대 3면 개방과 테라스 계획을 통해 실사용 면적을 1.76배 늘려 조합원님들의 자산 가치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세대별 2대의 전용 승강기를 갖춘 세대 전용 홀은 최고급 주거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6개의 세대 전용 홀과 직접 연결되는 공용홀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독립적으로 제공하는 특급 호텔 이상의 시스템을 갖추었으며 내 집 앞 실내 정원은 초고층에서도 숲속의 청량함을 안겨드립니다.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현관에서부터 최상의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삼면 개방으로 더 넓게, 높은 층고로 더 웅장하게, 초광폭 거실로 더 와이드하게, 전세대 맞통풍으로 더 쾌적하게, 테라스하우스로 더 특별하게, 거실 앞 최대 6평의 넓은 전용 테라스로 나만의 한강 조망을 소유하게 합니다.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조합원분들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의 니즈에 따라 취미 활동이 가능한 통합 활동 공간을 제안드립니다. 눈부신 한강과 평온한 아침을 시작하는 완벽한 곳. 편안함과 특별한 휴식이 있는 곳. 하이엔드 리조트급의 마스터룸이 있는 트레스티지 압구정. 24시간 쾌적하게 관리되는 넓은 드레스룸은 넉넉한 수납은 물론 품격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시킬 프라이빗 공간입니다. 하이엔드 마스터룸의 장점, 한강이 보이는 프라이빗 욕실은 고요한 나만의 휴식을 선사합니다. 전 세대에 적용된 프리미엄 설계를 기본으로 조합원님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할 수 있도록 평형마다 특장점을 추가하였습니다. 트레스티지 압구정에서는 그 어떤 평형도 최고의 선택이 됩니다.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수변에 특화된 프리미엄 올인원 커뮤니티로 조합원님들을 위한 특별한 일상을 선사합니다. 자연 채광과 수공간이 어우러진 갤러리 선큰. 갤러리 선큰과 이어진 한강변 앞 저층 수변 특화 커뮤니티에서 품격 있는 삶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누리고 단지 가장 높은 곳에서는 세 가지 테마의 스카이 커뮤니티와 만납니다. 고요한 명상의 정원, 보타닉 스퀘어, 예술 감각을 고취시키는 갤러리 스퀘어, 해질녘의 한강과 하늘의 view를 만끽하는 하모니 스퀘어는 트레스티지 압구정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압구정 로데오역, 갤러리아 백화점과 지하로 바로 연결되는 프리미엄 상가는 차별화된 레벨 계획을 통해 주거 영역과도 완벽하게 분리되며 생활의 편의에서도 트레스티지 압구정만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특히 2000평 규모의 상가 분양을 통해 발생한 4천억 수익은 조합원님들의 분담금을 낮춰드립니다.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호텔식 VVIP 주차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조합원님들의 차량 진출 입구를 세 곳으로 계획하고 그랜드로비와 이어진 각 동별 드랍 존에서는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입주민 전용 라운지와 발렛 서비스를 비롯해 다양한 주차 특화 아이템을 갖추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하였습니다. 초고층 건축에 최적화된 견고한 기둥식 구조 계획을 적용하여 최고의 구조 안전성을 확보하고 기존 대비 2배 늘어난 차음재를 사용하여 층간소음을 완벽히 차단하였으며 신공법 시스템으로 재난에도 걱정 없는 안전하고 편리한 단지를 구현하였습니다.
해안건축은 신속한 인허가 진행 및 공사비 절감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수립하고 친환경 제로단지를 구현하여 관리비는 절감하고 편의는 극대화하겠습니다. 정비사업 분야에서 세계 수준의 전문성을 쌓아온 해안건축의 노하우를 토대로 트레스티지 압구정을 세기의 명작으로 완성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가치에서, 만족에서, 품격에서 조합원님의 삶의 최고의 자부심으로 자리 잡을 단 한 곳, 트레스티지 압구정. 해안건축은 믿고 선택하실 수 있는 안정적인 파트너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주거명장 해안건축이 주거문화의 새로운 역사를 조합원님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기호 1번 해안건축.
재건축하면 얼마나 늘어나나요? 재건축 이후의 평형 증가는 자산가치 상승의 필수 요건입니다. 트레스티지는 일반 분양 세대를 최소화하여 조합원님들의 면적을 최대로 확보하였습니다. 재건축 전보다 공급 면적 평균 4.9평, 실사용 면적 1.76배 늘어납니다. 기존 공급 대비 실사용 면적은 20평과 32평은 37평과 56평으로, 49평과 59평은 82평과 95평으로 더 넓어집니다.
어떻게 최고층이 아닌 모든 세대가 펜트하우스가 될 수 있을까요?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세개동을 한강변으로 일렬 배치하여 모든 세대가 막힘없는 한강 조망을 누리게 됩니다. 모든 세대는 독립된 전용의 홀과 두 대의 전용 승강기로 세대 간섭 없는 완벽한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기존 대비 2배 이상 넓어진 3면 개방의 와이드한 거실, 3.3m로 1.5배 높아진 천장고, 최대 6평의 거실 앞 테라스를 갖게 됩니다.
전 세대 100% 한강 조망이 가능할까요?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전 세대를 한강변에 배치하여 한강을 보지 못했던 77%의 세대들도 순도 100%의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가장 낮은 층이 기존 아파트 8층 높이에서 시작하므로 층수 상관없이 전 세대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남향이 아니던 27%의 세대들도 100% 남향 세대가 되도록 하여 주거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갤러리아 백화점, 로데오역과 인접한 기존 세대들은 그 입지적 가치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압구정 5구역만의 가치를 더 높일 해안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트레스티지 압구정은 한강변에 위치한 수변특화 커뮤니티에서 와이드한 view로 한강을 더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된 스카이 커뮤니티는 5구역에서만 누리실 수 있는 특별한 일상과 차별화된 한강 조망을 제공합니다. 갤러리아 백화점과 지하를 직접 연계한 프리미엄 상가 계획으로 단지의 가치는 상승하고 상가 개발 수익 약 4천억 원으로 조합원님들의 분담금이 36% 감소됩니다. 웰메이드 재건축의 명가, 해안건축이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